안녕하세요. 수학원정대 친구들, 피타고라 선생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아주 재밌는 시간이에요. 여러 가지 물체의 모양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어, 선생님 이거 어떻게 그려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네, 우리 여러 가지 물체를 위, 또 앞, 옆에서 봤을 때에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를 보자라는 뜻인데요. 자, 컵이 있어요. 그쵸? 자, 이 컵을 앞, 옆, 위에서 본 모양을 그려보아요 했을 때, 그쵸? 위에서 봤을 때는 동그란 윗부분이 보이겠네요. 그래서 원을 그렸고요. 또 앞에서 본 부분, 옆에서 본 부분을 보시면 네, 모양이 똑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쵸? 이렇게 여러 가지 물체들의 모양을 보고 그리는 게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 않은데 아주 중요한 내용이 숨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개념의 기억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자, 위, 앞, 옆에서 본 모양 그리기인데요. 여러 가지 물체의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보고 원래 모양을 그릴 때에는, 자, 잘 들으세요. 앞에서 본 모양과 옆과 위에서 본 모양을 연결하여 그려야 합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본 모양을 보시고 그 다음에 옆과 위에서 본 모양이 어떻게 될지를 예상을 해봐라 라는 그런 얘기가 되겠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와, 멋진 집이 나왔어요. 그쵸? 자, 이 집을 위에서 봤을 땐 어떤 모양일까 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그렇죠. 위에 이렇게 기와가 얹어져 있죠. 그쵸? 그래서 그 기와 얹어진 부분을 선을 어떻게 그려야 할지를 잘 봐두셔야 한다는 것이고요. 또 앞에서 봤을 때 선생님 문 다 그려요 이러는데 여기서는 전체적인 모양을 우리가 보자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전체적인 모양으로 이렇게 그리시고요. 옆 모양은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앞에서 볼 때보다 어때요? 더 좁죠. 그쵸? 그래서 더 좁게 그려야 되는 모양까지 생각을 하신다면 네, 위 그림 어떻게 그려야 할지 위에 선 꼭 그려주셔야 됩니다. 그쵸? 모양을 정확하게 보시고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기 하겠습니다. 자, 정리하기에 도착했습니다. 어떤 물체를 여러 방향에서 보면 보는 방향에 따라서 모양이 각각 달라 보입니다 라고 했고요. 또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보고 원래 모양을 그릴 때에는 앞에서 본 모양과 옆과 위에서 본 모양을 연결하여 그려줘야 한다 라고 해서요. 네, 거꾸로 그릴 수도 있어야 되겠고, 그러려면은 처음 그릴 때 특징을 정확하게 보고 그죠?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정확하게 크기도 비교를 해줘야 돼요. 그냥 네모칸 그려버리면 어떤 게 넓고 좁은지 모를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쁘게 정확하게 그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문제풀이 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풀이 역에 도착했습니다. 첫 번째 문제. 오른쪽 깡통을 자, 위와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그랬는데요. 자, 위에서 봤을 때 어떤 모양이 보일까요? 그렇죠? 위에서 봤을 땐 동그란 모양, 그렇죠? 원이 이렇게 그려지면 딱 좋겠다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옆에서 봤을 때는요. 어떤 친구들 이렇게 둥그렇게 그리시던데요. 아닙니다. 앞에서 이렇게 정확하게 딱 보면 뭐가 보여야 돼요? 그렇죠. 직사각형이 보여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위에서 이렇게 쳐다봤을 때 모양하고 다르죠. 겨냥도 그리는 거랑 다른 얘기예요. 그렇죠? 반드시 직사각형으로 그려주시고요. 두 번째 문제. 자, 건축물을 위, 앞, 옆에서 본 모양을 각각 그려보세요. 그랬는데요. 자, 첨성대입니다. 그죠? 자, 우리가 과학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정말 과학적으로 만들었대요. 예전에 이렇게 만들기 정말 힘들었을 텐데요. 자, 위에서 본 모양을 그리는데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잘 보세요. 우선 맨 바깥에 네모가 보입니다. 그죠? 이 테두리 보이시는 거예요. 지금. 그 다음에 그 안쪽에 동그랗게 이렇게 들어간 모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안쪽에 이 위에 있는 네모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그 안쪽에 그렇죠. 구멍이 뻥 뚫려 있겠죠. 하늘을 쳐다봐야 되니까 다시 이렇게 모양을 그리셔야 됩니다. 이해가시겠죠? 그 다음에 앞에서 본 모양이요. 자, 앞에서 본 모양은 그렇죠. 이렇게 해서 호리호리 이렇게 커지는 요 모양인데, 그죠? 모양은 이런 모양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죠. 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는요. 그렇죠. 비슷한 모양이긴 하지만, 그죠? 옆에는 뚫려 있지 않은 모양을 그리시면 되겠죠. 뭐 여러 가지 건축물들이 나옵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선생님 어떻게 그려야 되나요? 라고 굉장히 당황스러워 하시는데 음, 여러 번 경험을 해보셔서 그려보시면 특히 뭐 기와 같은 거 그릴 때 위에 선에 그어야 되나 안 그어야 되나 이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또 여러 가지 작품들이 많이 나올 텐데 겁먹지 마시고 이렇게 보면 어떻게 될까 저렇게 보면 어떻게 될까 많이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